웹취약점 진단이란? 사전 신청 시 할인 혜택을 드립니다. 꾸준히 진화하는 해킹 수법, 웹취약점 진단으로 미리 대비하세요. 웹취약점 진단이란 웹서비스상에 발생할 수 있는 보안 위험 요소를 사전 예방을 위해 수행하는 검사입니다. 해킹에 취약한 근본적인 문제를 점검하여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보안 미비 상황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해결 방법을 제안함으로써 서비스상 발생할 수 있는 보안 위험 요소를 적극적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웹취약점 진단 프로세스. 1번 해킹에 취약한 문제 점검, 2번 원인 파악, 3번 해결 방안 제시. 웹취약점 진단 꼭 필요한 걸까요? 공격보다 앞선 예방을 하세요. 한국인터넷진흥원 권고 사항입니다. 지난 몇 년간 해킹 공격이 매년 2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개인정보를 빼내기 위한 해커들의 수법은 나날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실제 취약점 검사나 사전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경우 해킹 등의 사고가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법적 의무를 확인하세요. 법률 규정을 준수하지 않았을 경우 각 규정에 따라 3에서 10년의 징역 또는 3천만 원에서 1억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개인정보보호법 제28조 정보통신서비스 제공자 등이 개인정보를 취급할 때에는 개인정보의 분실, 도난, 누출, 변조 또는 훼손을 방지하기 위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따라 다음 각 호의 기술적 권리적 조치를 하여야 한다. 웹사이트의 70% 정도는 신용카드 정보 및 고객 목록과 같은 민감한 기업 데이터의 도난으로 이어질 수 있는 취약점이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완전히 근절되기는 어렵고 스스로 대비하고 방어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 번의 보안 사고가 업무 차질, 평판 손상, 데이터 손실로 이어집니다. 어떤 항목의 요소를 진단하고 분석해야 할까요? 웹 취약점 진단 항목, 시스템 장악 4개, 정보 노출 4개, 악성 코드 감염 및 전파 4개, 사용자 계정 탈취 4개, 권한 탈취 4개, 시스템 파일 노출 4개, 시스템 과부하 4개, 총 28개입니다.
웹취약점 진단을 통해 보안, 운영 관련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해킹에 대한 대비 및 중요 데이터 유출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한글 분석 보고서 제공으로 보다 쉽고 빠른 취약점 파악 및 보안 조치가 가능합니다. 데이터 자산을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웹취약점 진단 사전 신청. 1번 신청 대상. 웹취약점 검사가 필요한 웹서비스 운영 기업, 개인정보 취급 기업, 공공금융기관. 2번 서비스 제공 범위. 웹취약점 진단 홈페이지 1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AD커뮤니케이션에게 문의하세요. 웹취약점 진단 사전 신청 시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감사합니다.